어려운데 거꾸로 매달려 있으면 얼마나 어렵겠습니까?
영축총림 통도사는 오늘 5일 백중을 맞아 경내 설법전에서 백중기도 입재식을 봉행했습니다. 입재식에는 영축총림 통도사 주지 현문 스님을 비롯하여 많은 불자들이 모의 참석하여 진행됐습니다. 불교의 5대 명절 중 하나인 백중은 부모, 조상, 영가를 비롯해 일체, 유주무주, 보온 등 모든 영가들의 극락왕생을 서원하며 참회의 기도를 올리는 날을 말합니다. 입재식은 조계종 계단위원이며 통도사 율원장을 맡고 있는 덕문 스님을 법사로 모시고 봉행됐습니다.
오늘 신축년 우란분절일을 잘 향하기 위해서 49일 동안 기도를 봉행하는데 그 입재를 하는 날이 되겠습니다. 이번 이 기도법회를 통해서 모든 분들이 하시고자 하는 일, 이루고자 하는 모든 일들을 다 원만하게 성취하시기를 간절히 기원드립니다.
통도사는 오늘 입재식을 시작으로 11일 초제 동명대 석좌교수 수진스님, 이제 18일 통도사 한주 도암스님, 3제 25일 통도사 서추감 감원 우진스님, 4제 8월 1일 구룡사 회주 정우스님, 5제 8일 백중 특별공연, 6제 15일 통도사 강주 인해스님 순으로 49일간 법문과 기도를 이어가며 22일 영축총림 통도사 방장 중봉성파 대종사가 법문을 내리며 회향할 예정입니다.